안녕하세요, 나무아카데미입니다. 오늘은 독서 개념학, 개념학습 이 다시 일 강에 실려있는 바코드 독서 지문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점에서 물건을 구입할 때 바코드 스캐너를 사용하는 것을 보았을 것이다. 첫 번째 문장이죠. 독자의 관심과 흥미를 불러일으키는 그냥 간단한 문장입니다. 바코드 스캐너. 그 다음 문장. 뭐죠? 바코드에 포함된 정보를 읽어내는 시스템은, 그러면 바코드를 포함된 정보를 읽어내는 시스템의 구성 요소, 분석의 내용 전개 방법을 통해서 전달한 것이죠. 그래서 시스템은 첫 번째 스캐너, 두 번째 디코더, 세 번째 컴퓨터. 정리하면 바코드에 포함된 정보를 읽어내는 시스템은 스캐너, 디코더, 컴퓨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인식을 하는지 그 과정이 나올 가능성이 크겠죠. 그래서 보시면 바코드에 빛을 쏘면 적은 양, 이런 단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. 많은 양이 아니라 적은 양입니다. 어디가, 어디가 검은 부분이. 그러면 어디 부분은? 흰 부분은 무슨 양? 많은 양이겠죠? 이렇게 반사된 빛을 문장 하나 끝났고, 이렇게 반사된 빛을 전기적 신호로 바꾸고 이를 다시 영과 일로 바꾼답니다. 됐습니까? 문장 하나 또 끝났습니다. 디코더는 아까 두 번째 게 디코더였죠. 그럼 방금은 어디? 스캐너 부분에 해당이 된다라고 할 수 있고, 이제는 두 번째 어디? 디코더. 디코더는 이 정보를 스캐너에서 만들어낸 이 정보를 문자와 숫자의 부호로 변환하는 decoding 과정을 거쳐, 어? 그러면 decoding, decoding 과정이 무엇인지가 나왔고, 그 과정을 거쳐 컴퓨터로 전송합니다.
됐습니까? 이제 원래라면 이제 그 다음이 뭐겠죠? 컴퓨터겠죠? 그래서 물건이 계산기에 설치된 바코드 스캐너를 통과하며 바로 이러한 것들이 컴퓨터에서 나와 있죠? 세 번째 컴퓨터에서 집계할 수 있답니다. 이까지가 일 문단이었습니다. 그 다음 이 문단 그림 일은 아까 검은색, 흰색 그 부분이죠. 천구백사십팔 년 만들어진 최초의 뭐? 바코드. 막대의 선이 가로 방향으로 정보를 표현하는데 쭉 나와있죠. 요까지. 그러면 두 번째 문장까지는 이 바코드에 관한 정보. 그래서 일 차원 바코드, 네 개의 흰 줄, 한 줄은 기준선. 나머지 줄로 정해진 곳에 흰 줄이 있는 경우는 일, 흰 줄이 없는 경우는 영. 그래서 무슨 바코드라고 한다? 세 줄 바코드라고 한다. 됐습니까? 그래서 그 다음 문장에서는 그림 일에서 사 번 줄은, 여기 있는 사 번 줄은 이진수 뒤에서 첫 번째 자리, 삼 번 줄은 전부 다 내용일치로서 정보를 전달하고 있죠. 삼 번 줄은 두 번째 자리, 이 번 줄은 세 번째 자리랍니다. 그래서 기준선 이외에 세 개의 선이 다 그어져 있으므로 기준선 이외에 다 그어져 있죠. 이것을 이진수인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을 의미하고 이를 십진수로 환산하면 칠이 됩니다. 이렇게 십진수로 환산한 숫자에 물건을 대응시켜 정보를 표시하는 것입니다. 그 다음 세 줄 바코드, 계속 세 줄 바코드 설명하고 있습니다. 세 줄 바코드에서는 이렇게 할 수 있지만 한 자릿수가 더 늘어나 네 줄 바코드가 되면 세 줄 바코드보다 물건 여덟 가지를 더 표현할 수 있답니다. 그러면 총 몇 가지겠죠? 열여섯 가지겠죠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이같이 바코드 줄의 수를 늘림으로써 표현할 수 있는 물건의 종류를 늘릴 수 있게 한다. 늘릴 수 있게 된다. 됐습니까? 요까지가 이 문단. 와우! 근데 이거 줄 정말 많죠. 그래서 표준형 바코드는, 그럼 이것이 표준형 바코드입니다. 정보도 더 많이 담겨 있다. 자, 어떤 정보들이냐? 우리한테 제시를 해줍니다. 역시나 내용일치 유형에서 출제가 될 수 있겠죠. 앞의 세 자리는 국가정보, 일, 이, 삼, 사는 제조업체의 정보. 문장은 안 끝났습니다. 마지막 숫자를 제외한 오, 육, 칠, 팔, 구는 상품이 무엇인지를 나타내는 것. 그리고 마지막 숫자는 검증 코드라고 불리는데 문장 끝나지 않았고 바코드에서 읽은 정보를 한 번 더 확인하는 역할. 됐습니까? 그래서 맨 마지막 검증 코드를 제외한 숫자들을 대상으로 맨 앞에서부터 홀수 번째 자리에 있는 수들의 합을 A, 내용 일치에서 매우 중요하겠죠? 홀수 번째 자리에 있는 수들의 합을 A, 짝수 번째 자리에 있는 수들의 합을 합에 삼을 곱한 값을 B라고 할 때 왜 이러는데요? 저도 모릅니다. A와 B의 합을 합과 더했을 때 십의 배수가 되도록 해주는 한 자리 숫자가 무엇이다? 검증 코드이다. 됐습니까? 왜 이러는지는 모르겠지만 주어진 정보를 파악하는 것입니다. 만약 자 그럼 이제 그것에 대해서 무엇을 해주는 겁니까? 숫자를 실제로 들어서 부연 설명을 해주는 것입니다. 읽지는 않을게요. 학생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읽어야 되겠지만. 됐습니까? 자, 하나만 이야기를 하고 할게요. 그래도 여기는 단축형 바코드라는 게 있다라는 거. 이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다음, 일 차원 바코드보다 나중에 등장한 이 차원 바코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더욱더 많이 활용하게 돼버린 바로 큐알코드입니다. 그러면 일단 문장 두 개가 끝난 다음에 큐알코드에 담긴 정보를 읽는 기본 원리는 일 차원 바코드와 유사한데 공통점 나와 있고 바, 바둑판 무늬가 흰색이냐 검은색이냐에 따라 영과 일. 이게 세 번째 문장이었고 네 번째 문장에서는 대비가 나옵니다. 일 차원 바코드, 바코드는 이랬는데 큐알코드는 이렇다라고 하는 대조, 정보를 담을 수 있는 방향이 다르다는 거. 두 번째 다른 점이 여기죠. 문자 정보를 표현할 수 있다. 이런 주소를 통해 사진 정보, 동영상 정보가 있는 사이트로 연결된다. 큐알코드는 즉 문자 정보를 표현할 수 있다.
그 다음 문장에서는 이러한 큐알코드는 스마트폰이 발달해서 사용자 수가 늘어남에, 늘어남에 따라서 다양하게 활용되었는데 문장은 끝나지 않았고요. 별도의 스캐너 없이 스마트폰에 내재된 카메라를 활용하여 누구나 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. 별도의 스캐너가 필요 없다. 스마트폰이 있으면 된다. 그러면 이제 무엇에 관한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? 어떻게 인식을 하는지가 여기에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. 정독하셔야 되겠죠? 오늘도 십 분 동안 지문 내용을 정확하게 읽어보았고 보여드리는 내용 정리, 정지하셔서 학습하시고 됐죠? 문제들은 아무래도 저희 사이트를 이용해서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학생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